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십시오. 구독, 좋아요. 자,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제가 궁금했던 사실이 있었어요. 몽골을 갈 때마다 이 징기스칸이라는 분이 이렇게 엄청난 대륙을 전부 다 정복할 만큼 이 사람은 진짜 전쟁의 신인 거냐? 몽골은 도대체 어떤 내부적인 역량이 있었길래 이렇게 어떻게 보면 백전백승을 해야지만 가능한, 그리고 이 본인 스스로가 이 모든 영토를 점령해보자라고 시도할 만큼 자신감이 넘쳤다는 거거든요. 그건 뭐냐? 싸워봤더니 내 적수가 없네. 나는 가면 갈수록 다 이기네라는 것을 어느 순간인가는 확인을 한 거예요. 그래서 그 뒤부터는 어떻게 보면 전쟁을 즐긴 거라고도 볼 수 있을 만큼 정말 어마어마한 영토를 지배한 건데요. 실제 몽골을 가보면 어, 호기심이 생기게 되어 있습니다. 그 대, 아주 허허벌판의 그 초원, 그 초원의 능성들이 이렇게 있어요. 그런데 말을 타고 한 두 시간 정도 가면 저 능선 밑까지 가는데 저 능선 뒤에는 또 뭐가 있을까? 이런 게 계속 궁금해요. 그러다가 이제 말 타는 게 좀 익숙하신 분들은 진짜 거기까지 가서 그 능선을 넘어보죠. 그럼 또 한참 초원이 열립니다. 그럼 저 초원 끝에는 또 뭐가 있을까? 또 그게 궁금한 거죠. 그럼 또 그걸 넘어보겠죠. 그런 과정에서 그렇게 넘었을 때 이민족을 만나거나 적을 만났을 때 하나하나 전쟁을 해봤고, 그 과정에서 야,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전쟁의 테크닉, 전쟁의 역량이라는 게 사실 적수가 없는 거구나 라고 하면서 아주 좀 심하게 표현하면 본인들의 여러 가지 새로운 세상에 대한 호기심, 아니면 여러 가지 그 자신들의 제국을 만들어 보자라는 어떤 열망, 이런 것들 때문에 정말 끝없이 가본 거예요. 옆으로도 가보고 밑으로도 가보고 왼쪽으로도 가보고 오른쪽으로도 가보자. 어, 이렇게 가본 결과가 이 대제국을 만든 겁니다. 자, 그렇다면 몽골은 도대체 뭐 때문에 연전연승을 할 수 있었을까요? 그때도 사실 과학기술이라고 말하면 좀 과한 표현인지 모르겠습니다만 기술이 굉장히 중요한 요소였습니다. 자, 이게 옛날에 몽골 장수를 그린, 어, 그림이고요. 이게 유럽의 대표적으로 기사들, 기사들의 갑옷과 투구들이 실제 복원됐던, 복원됐던 내용입니다. 이 두 가지를 보시면 큰 차이를 느끼실 수가 있는데요. 가장 큰 차이가 뭐가 있냐면요. 사실 이 여기에 있습니다. 등자라고 부르는 거죠. 말 위에 앉았을 때 내 신발을 탁 올려놓을 수 있는 발받이, 이런 거를 우리가 등자라고 하는데요. 이 등자를 거의 처음으로 발명해서 사용했던 민족이 바로 몽골인들입니다. 자, 이 등자가 왜 중요한 것이냐 하면요. 이 말 위에 말을 타서 말 위에 앉아봤었을 때 이렇게 발을 디딜 수 있는 무엇인가 받침이 없으면 말 위에서 서거나 말 위에서 두 손을 자유롭게 쓴다는 건 거의 불가능합니다. 말이 실질적으로 전속력에 가깝게 다니다 보면요, 이게 정말 많이 떨리거든요. 그 많은 떨림 속에서 말 고삐를 잡지 않고 두 손을 벌렸다 낙마하기가 딱 십상이에요.
그런데 몽골인들은 어렸을 때부터 말에게 편하게 내가 두 손 두 발을 움직이면서 자유롭게 내 움직임을 할 수 있을 때는 받침대가 필요하겠구나라고 해서 말 등자를 처음 개발해서 사용을 하기 시작했고요. 그래서 이렇게 말 등자 위에 말 위에서 어떻게 보면 서 있는 거죠. 서 있거나 뭐 약간 어, 기마 자세로 앉아 있을 수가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됐느냐, 안전한 자세가 생기니 두 손 두 발을 자유롭게 써서 말 타는 말 위에서 활을 쏜다든가 두 손으로 칼을 휘두른다든가 이런 게 가능했던 것입니다. 자, 그런데 중세 기사들의 그 투구와 갑옷과 말의 이 여러 가지 장비들을 보면 이 등자가 한동안 발명이 된 적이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 옛날에 영화에서 보면 우리 돈키호테를 수행하는 분, 갑자기 제가 이름이 기억이 안 나네요. 산초인가요? 뭐 이런 분이 옆에서 돈키호테가 말에 올라탈 수 있도록 어떻게 합니까? 본인이 손으로 돈키호테를 올려가지고 그렇게 올려주고, 그래서 많은 기사들은 이 돈키호테처럼 누군가의 자신의, 자신을 서포트할 수 있는 수하를 하나 데리고 다닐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이 말과 투구와 자기의 옷을 다 과-, 그, 차려입고 말 위에 올라타는 것은 결코 혼자 하기라는 것은 녹록차, 녹록하지 않은 작업이에요. 그래서 반드시 보조가 나를 올려줘야 되고 내려줘야 되고 이런 것들을 해야 되는데, 자, 그럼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이렇게 등자 위에서 말 위에서 고스란히 서가지고 두 손 두 팔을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는 사람들과 이렇게 엄청나게 무거운 장비를 다 두르고 칼 한번 휘두르려고 했었을 때 이, 이 당시에 무슨 특수합금이 있어서 경량화 소재가 있었겠습니까? 엄청 무거웠을 거 아니겠어요. 이런 기사가 같이 싸웠을 때 누가 순발력 있고 누가 빠르게 대응할 수 있겠습니까? 당연히 우리 몽골인들이겠죠. 그 다음에 이 두 집단이 사용하는 말에서도 큰 차이가 있습니다. 우리가 몽골 말들은 유럽의 여러 말들보다 체구가 굉장히 작아요. 그리고 이 다리가 좀 짧은 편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허리가 좀 튼실해요. 어, 유럽 말들은 덩치가 커서 허리가 이렇게 길고 다리도 잘록하니 아주 길죠. 그러다 보니 어떤 특성이 있냐면 유럽 여러 말들은 어, 지구력이 좀 많이 약합니다. 그래서 하루 동안 갈 수 있는 거리가 굉장히 제한적이에요. 근데 몽골 같은 경우는 말이 다리도 짧고 허리가 잘록, 그 뭐랄까, 짧기 때문에, 그리고 좀 뭐라고 할까요? 사이즈는 작은 대신 튼실하다는 느낌을 많이 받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지구력이 굉장히 좋습니다. 따라서 많은 대륙들을 계속 가면서 우리가 전쟁을 수행한다라고 했었을 때 몽골 말들은 훨씬 더 저항력이 좋죠. 그리고 많은 몽골의 이런 장수들은 말을 한 필만 가져가는 게 아니라 나머지 말 한 두, 두 필 정도를 더 들고 갑니다. 그러다가 이 말이 지치면 이쪽 말로 올라타서 또 가고, 다시 이 말이 지치면 이쪽 말로 올라타서 또 가고 이렇게 하는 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하루에 이동할 수 있는 거리도 굉장히 다양하고 넓고 길고 이럴 수밖에 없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동의 수단에서도 유럽의 말들보다 몽골 말이 유리한 점도 있었었고요. 또 한 가지, 몽골 말과 유럽 말이 대결을 했었을 때, 우리가 기마전을 했었을 때 몽골 말이 우수한 점들이 많았었습니다. 일단 유럽 말들 같은 경우는 전반적으로 기사뿐만 아니라 말도 이렇게 많은 투구들을 다 둘러싸고 이러고 이제 움직여야 되는 과정에서요. 물론 이런 큰 말들은 한번 전속 질주로 속도를 내면 그 속도는 굉장히 빠르다는 장점이 있는데요. 그렇게 가속도가 붙어서 기, 그 뭐랄까 속도가 높아지고 나면 어떤 일이 생기겠어요? 제동이 안 걸리죠. 갑자기 싸움을 하는 과정에서 이쪽에 한 부대가 오고 이쪽에 한 부대가 오는데 몽골 부대가 갑자기 방향을 바꿔가지고 옆으로 와서 딱 치려고 했었을 때 이 말들은 방향을 갑자기 확 틀기가 어렵고요. 끼 거리는 거예요. 그래서 속도가 한번 붙으면 가속도가 제대로 나서 속도가 높아진다는 장점이 있습니다만 순발력 좌우 전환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몽골 말들에 비해서 민첩성이 굉장히 떨어지는 잔, 단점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전쟁이라는 것은 일렬로 쭉 서가지고 앞으로만 전쟁을 하는 게 아니거든요. 막 뒤엉키고 옆으로도 왔다 갔다 하고 그래야 되는데, 그런 과정에서 몽골의 말과 이런 말과 그 위에 있는 자유롭게 몸을 휘저을 수 있는 몽골인들에게 도저히 대항이 될 수 없었던 거죠. 자, 그래서 그 당시 원나라의 침입을 받았던 여러 유럽의 민족들은 몽골인들을 어떻게 그림으로 묘사했었냐면요, 반인 반수로 묘사한 그림들이 참 많습니다. 뭐냐면 이런 거예요. 유럽인들이 보기에는 어떻게 말 위에서 저렇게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느냐. 저건 사람이 아니라 하체는 말이고 상체는 사람인 반인 반수의 어떤 무언가다라고 하면서 흉흉한 소문도 돌고 그 다음에 그런 식으로 몽골인들을 묘사한 그림들도 꽤 있었었죠. 자, 이렇게 전투 능력에선 이런 등자라는, 당시에는 고도의 기술이라고 할 수 있는 혁신이라고 할 수 있는 등자라든가 그 밖에 오래전부터 태어나서부터 말 위에서 자유롭게 살았던 그런 노하우, 그 다음에 말 자체도 유럽의 여러 말들과 대응하기에 훨씬 더 좋았던 이런 여러 가지 우월성 때문에 진짜 연전연승을 할 수밖에 없었고요. 그렇게 잘하고 늘 이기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전쟁이 더더욱 재밌었던 게 아닐까 이런 생각도 듭니다.